와우! 안녕하세요, 김덕춘입니다. 메테오라이트를 달성하고 남은 시즌을 쉬엄쉬엄 보내려 하던 도중 저는 꽤나 흥미로운 루트를 발견했습니다. 어? 탱 글러브 리다이린으로 점수를 올렸다? 그렇습니다. 탱 글러브 리다이린, 즉 탱글리다로 점수를 꽤나 많이, 아니 점수가 복사가 되는 수준으로 엄청나게 먹은 사람의 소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일단 궁금한 건 절대 못 참는 저로선 충분히 해볼 만한 도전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새로운 도전을 할 생각입니다. 메테오라이트에서 미스릴까지의 점수는 약 칠백 점. 누군가에겐 며칠 혹은 몇 달이 걸릴 수도 있는 점수지만 저는 오늘 이걸 단 하루 만에 올려서 미스릴로 마감을 해볼 생각입니다. 자, 가시죠. 탱글 리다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평범한 딜 리다이린을 하듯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야, 이거 탱리다 좋은 거 같은데? 근데 벌써 좋다고 하면 안 돼. 그냥 처맞기만 해서 그래. 아, 진짜 더럽게 약한 거 봐. 어, 근데 잘 맞아. 잘 버텨. 어. 어? 근데 다 맞고 걷어내줬는데 팀이 죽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뭐긴 뭐야, 사출이. 어, 정 아니면 딴 거 하면 그만이야. 솔직히 초반에는 별 생각 없이 잘 버틴다, 이거 하나만으로 재밌고 좋았습니다. 그냥 하루 종일 맞으면서 적을 물면 대부분은 교전에서 승리를 하니까요. 그렇게 저는 미스릴 금방 찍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라고 생각했었죠. 예. 아, 존나 서운하네. 어떻게 탑쓰리인데 마이너스 구 점이에요, 씨발. 아, 존나 너무해 진짜. 이거 서운해요. 사실 어느 정도 하면서 이 탱 리다의 한계점을 파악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첫 번째, 궁극기 의존도가 너무 심하다. 궁을 맞추냐 못 맞추냐로 이 탱글 리다가 할 수 있는 제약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두 번째, 딜이 모자르다. 충분히 마무리하고 점수를 벌어갈 수 있는 교전에서도 뭔가 그 뭔가 많이 모자란 딜링으로 마무리를 못하고 적을 살려보내는 게 많았죠. 그렇게 여러 번의 광탈과 까이는 점수들. 내가 리다를 못하나? 재능이 없다. 운이 없다. 그렇게 저는 탱글리다를 하면서 공허의 시간 속으로 빠져들어갔습니다. 보통 이런 문제들의 유형은 둘 중 하나입니다. 일. 리다이린이라는 실험체를 탱을 어거지로 가서 쓰레기인 거다. 이. 그냥 내가 리다를 운영법을 몰라서 쓰레기처럼 느껴진다. 중에 하나였죠. 그리고 저는 이 번의 확률을 걸었습니다. 그렇게 상대를 물고 늘어질 수 있는 탱 빌드와 원딜을 지키며 걷어내주는 탱 빌드를 빠르게 흡수했습니다. 그러면서 키포인트인 전설 아이템들과 전술 강화 또한 터득해냈죠. 야, 뒤는 쳐다보지마.
まずはどこに行くか決めた方がいい。
어느 정도 두 가지의 루트로 유연하게 태세를 전환하며 점점 점수를 벌어나가기 시작했죠.
するのは同じなんだね。
까지쇼! 우후! 내, 내 리단 문제 없다! 이야, 제키. 비벼! 비껴치기 못하게 비벼! 예! 미친 상남자 그냥. 그렇게 여섯 시간이 지난 후 사십 점 정도만 먹으면 미스릴입니다. 이제 완벽하게 흡수해버려 탱 그 자체가 되어버린 리다이림. 지금 조합에서는 앞라인은 이안에게 맡기고 아디나를 무는 애들을 걷어내주며 탱킹을 하는 가디언 슈트, 프로토콜, 치유드론 빌드입니다. 할인 쿠폰 특성을 이용하여 빠른 주작 자문 업그레이드 후 팀에게 템을 몰아주며 최대한 딜을 뽑게 해준 다음 저는 나중에 돈이 남을 때 포스코어를 뽑아 가디언 슈트를 준비해줍니다. 그렇게 대망의 마지막 일 위 결정전. 에키온의 억지 이니시를 궁으로 캐치하며 근딜들끼리 서로 부대끼며 싸움이 진행됩니다. 테오도르의 딜을 W로 최대한 맞아주고 이안이 누웠지만 반대편 벽을 넘어가며 생존. 이후 음식을 먹으며 피를 채우며 아디나가 마무리 못한 에키온을 따라가줍니다. 이후 아디나와 테오도르의 일 대일 구도에 끼어들어 테오도르의 딜을 흡수해주며 일 등을 가져갑니다. 그렇게 미스릴에 도착하였습니다. 이것도 틀어! 처음엔 실험이었고 중간엔 좌절도 있었지만 목표를 달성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탱리다 이거 맛있네! 좋네! 백 점! 백 점이요. 이 루트 진짜 모른다. 그렇게 저는 탱글리다로 미스릴에 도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오늘 도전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이 루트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에 적어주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 빠바빠빠라빠 빠라빠빠 빠바빠빠라빠 빠라빠빠 빠바빠빠라빠 빠라빠빠 빠바빠빠라빠 빠라빠빠.